잠깐만, 밑에 뭐가 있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야, 잠깐만. 침대 밑에 강아지 받침대 뭐야? 지나갈 뻔했네 이거. 좀 잘 숨었다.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병원 숨바꼭질 컨텐츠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또 돌아온 병원 맵을 저희가 또 제작을 했는데요. 아주 많은 사물들이, 병원 기구들이 좀 추가가 되고, 살짝 보여드리면은 환자실, 로비 이런 식으로 이제 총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지금부터 가겠습니다. 어우, 다 바뀌네, 다 바뀌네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오 분 드리겠습니다. 숨어주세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모든 움직임을 멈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마당에 또 한 명 있지 않을까. 시작하자마자 뉴비분들이 이런 데 숨어야 되는 거 아닌가. 와, 이거 외곽에 한 명도 없는 건 처음인데? 일단 건물 밖에 아무도 없고요. 이제 건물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마네킹 너무 사람이 <laughs> 어디가. 어, 들어가. 어, 아, 뭐 이거, 아, 비타오백 들고 올 수 있지. 아, 눈사람 나오자. 아, 눈사람. <laughs> 쓰레기통 안에. 다음 층 가서 환자실이, 여기는 여기도 환자실인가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저기요. 아, 들어가셔야겠다. 이건 안되겠다. 어, 들어가시고. 어, 어, 여기 또 새로운 공간이 식당. 어, 병원 식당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안 어울리죠? 식당에 갑자기 파란색 뭐야 이거. 야, 소화기, 식당에 소화기가 왜 있어? 그치, 말이 안 되잖아. 어? 아, 있네? 이거 수술대도 뭔가 이상해. 식당에다가 누가 수술대를 갖고 와. 그치? 어, 말이 안 돼. <laughs> 야, 너 나와. 너 사람이잖아. <laughs> 야, 얘가 사람이, 너 사람이잖아. 말이 안 되잖아 이거. 들어가. 뭐야, 야, 얘는 사람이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야, 식당에다가 누가 이거 수술대를 놔. 이거 뭐야? 얘 너무 안 어울린다, 그지? 이거는 너무 뭔가 액자랑 안 어울렸어. 자, 아직 치료가 덜 되신 것 같은데 나오세요. 어. <laughs> 치료해야지. 여기 병원인데. 야, 근데 이 층부터는 애들이 약간 무지성으로 숨었을 것 같아. 어, 나는 이 층이니까 안 죽을 거야 하고 나서 좀 안일하게 숨는 애 있을 것 같거든. 그래서 화장실에 먼저 가보자. <laughs> 아니 뭐야, 와, 이 귀신 아니야 이 정도면은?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들어가. 어, 들어가시고. 여기 먼저 둘러봐야겠다. 여기 로비. 쓰레기통이 좀 많네 여기는. 여기 로비에 한 명 있을만하죠. 쓰레기통에 뭐가 튀어나왔다? <laughs> 야, 날개를 임마. 어? 일로와 일로와. 어, 꿀벌 들어가시고. 어, 근데 여기 더 있을 것 같은데? 비타오백 두 개 있는 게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아? 약간 아무리 건축가가 대칭을 좋아한다고 해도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사람이야 내가. <laughs> 두 개가 있을 수가 없거든. 말이 안 되잖아. 누가 비타오백을 두 개씩 사옵니까? <laughs> 야, 이거 뭔가 가운데 있는 건 좀 말이 안 돼. 어, 나와. 어, 나와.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. 어. 야, 너도 말이 안 되는데? 나무 블록이 여기 왜 있어? 어, 나와 나와. 나무 블록까지 들어가시고. 여기도 사람 있을 것 같아요. 아, 봐, 이거 이거 열어놨다는 거 자체가 뭐다? 사람이 들어와서 이거 열고 나간 거. 여기 있네. <laughs> 환자분, 어, 들어가시고 넘어갈게요. 여기 없습니다.
쓰레기통이 <laughs> 얼굴이 검해가지고 이거 이거 무조건 사람인데. 아, 이제 와서 이제 <laughs> 야, 시프트 눌렀어야지. 아, 늦었다 이거는. 들어가시고. 삼 층은 일단 여기 열려있는 거부터 삼 층에 사람이 있다는 반증인데, 야, 얘는 말이 안 된다, 그죠? <laughs> 엔더 크리스탈 걸렸으면은 뭐, 어, 너무 안 좋았다 얘는. 들어가시고. 그나마 좋았어요. 뭐 나머지는 다 있을만 합니다, 그죠? 요거 좀 말이 안 된다, 그죠? 봐봐, 세 개는 다 가지런히 지금 따라락 돼 있는데 얘 혼자 지금 왜 slick back 주고 있어? 너 사람이지? <laughs> 자, 이거 이거 사람이다. 이거 들어가시고. 어? 아, 이 건축, 아, 건축가의 페이크가 사 층이랑 옥상에 다 있다는 거죠, 이러면은. 자, 이거, <laughs> 이거 말이 안 되죠. <laughs> 벤치가 독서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이거 말이 안 됩니다. 이건 말이 안 되고. 이 주변에 일단 사람이 왔다 갔긴 했거든요? 옥상이다 이러면. 자, 옥상에 넌 나와. <laughs> 어, 고인물 자세로 숨긴 했는데 넌 나와라. 들어가시고. 여기까지면은 된 것 같은데요. 여기서 더 볼 건 없는데? 뭘 외벽에 막 달랑달랑 매달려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여기 갈, 갈 수 있는 곳 맞니 여기? 아, 갈 수 있네. <laughs> 넌 나가라. 어, 넌 나가라. 자, 이쯤 되면은 못 찾겠다 깨꼬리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것만 더 찾아. 아! 저거 내가 왜 못 봤지? 나, 나 일로 오세요. 어, 일로 오세요. <laughs> 어서 들어가시고. 이러면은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탑 파이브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님부터. 아, 이런 공간이 있었어? 플라이트님이 <laughs> 잠깐만. 아, 박지로. 브레인드님 어디서 먹었죠? 아, 개구리. 이거는 맵에 보여가지고 뭐 인정할만 하죠, 이거는. 그쵸? 호시물로님. 아, <laughs> 아, 다시 들어가보세요. 아, 아기닭으로 케비스프. 그 왼쪽이었네. 아, 이거 근데 너무 지금 엄청 빠르게 박지분이 열일곱 표 혼자 다 득점해버리면서, 아, 이렇게 되면은 플라이트 브이님이 최종 우승하면서 햄버거 세트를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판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십오 분 되면서 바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판, 첫 번째 판 때 다 안쪽에 들어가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숨바꼭질 짬밥으로 이번에는 밖에 있을 거다. 자, 자. <laughs> 자, 첫 번째 탈락자 첫탈! 첫탈 들어가시고 바깥쪽부터 돌겠습니다. 봐봐, 이 봐봐. 바깥에 있잖아. 꿀통 들어가시고. 자, 여기도 있네요. 자, 이분들 한 번에 그냥 다 들어가야지. 자, 아까는 일 층부터 올라오면서 훑었으니까 이번엔 내려가면서 훑어볼게요. 자, 이거 벤치 없었거든요. <laughs> 들어가시고. 어. 직원분이 이거 투턱됐네. 본체 나오세요. 본체 나오시고. 어, 들어가시고. <laughs> 음, 이거 말이 안 되죠. 매그마 블럭 들어가시고. <laughs> 아, 마네킹도 사람이었구나. 자, 이 쓰레기통 이거 시프트 안 눌렀죠? 어, 머리 검해진 거 봐. 고정을 했어야 돼. 아, 늦었어요. 늦었어요. 자, 늦었습니다. <laughs> 자, 근데 내가 봤을 때 화장실이 아무도 없잖아요. 이제 화장실 안 봐도 되지 않을까? 말하자마자 <laughs> 공중부양하는 분 한 분 있네요. 들어가시고. 어, 안 보려고 하면은 큰일 나겠네 이거. 그죠? 여기에 아, 또 <laughs> 야, 이거 근데 그냥 creeper면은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데 이거 일렉트로닉이니까 너무 사기다 이거. 들어가자.
아, 얘는 아니다. 그죠? <laughs> 호박 나오자. 어, 얘는 아니다. 어, 호박 들어가시고. 아, 전판에 비해서 뭔가 약간 조금씩 애들이 많이 퀄리티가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. 짬비 나오세요. 어, 짬비 나오시고. <laughs> 어? 아, 나무. <laughs> 아, 나무 지나칠 뻔했다. 어, 나무 들어가시고. 잠깐만, 밑에 뭐가 있네. <laughs> 잠깐만. 야, 잠깐만. 침대 밑에 강아지 받침대 뭐야? 지나갈 뻔했네 이거. 좀 잘 숨었다. 어, 넘어갈 뻔했습니다. 나오시고. <laughs> 호박 들어가시고. 자, 이거는 너무 겹쳐 있었죠. 퀸 사이즈로다가 원래 지금 이 파란색 의자만 있어야 되는데. 자, 나오세요. 걸렸어요. <laughs> 너 왜, 너, 너 갑자기 왜 일어나 너는? 어? <laughs> 여기요. 아, 갑자기 왜 공중부양하세요. 들어가시고. <laughs> 아, 이거 케이커린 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? 어, 환자한테 뭐 당뇨 오는 것도 아니고. 들어가시고. 내가 다 본 게 맞나? 아, 근데 이 벤치가 뭔가 좀 수상한데? <laughs> 벤치 뭔가 사람 같은데? 아, 맞네. 이게 뭔가 이상하잖아. 봐봐. 소화기가 지금 다 이렇게 있는데 쓰레기통이 여기 있을만한가? <laughs> 뭔가 식당 들어가기 전에 쓰레기통 있는 게 말이 안 돼, 그치? 자, 이거 <laughs> 의사 선생님이 조금 취향이 독특하시네, 그쵸? 화분에다가 피뢰침을 박아놨는데? 이과 선생님인가? 들어가시고. 아, 이름 몇 명 남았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 남았는데 다섯 명이 이 수술실 두 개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? 이제 애들 머리 잘 써가지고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아. 이 창고 안에. 일단 이 의자 없었어요. 어, <laughs> 없네요. 뭐 요거는 끝난 것 같습니다. 제가 제가 찾을 수 있는 건 다 찾아봤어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우승자 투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어디 숨었는지. 뭐야? <laughs> 쓰레기통이에요 설마? 아, 와, 이거 이거 좀 잘 숨었는데? 아, 왠지 수술대 아래에 뭔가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. 강아지 <laughs> 강아지 머리 숙여가지고 지금 수술대 살짝 피했거든요. 아, 아 요거였어? 어디였죠? 텔라니. 아, 자, 이렇게 되면은 자, 오늘은 드디어 최초로 쓰레기통이 우승을 하면서 블루시님이 음료수를 가져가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숨바꼭질을 마무리 지어봤는데요. 매주 토요일 오후 네 시 오시면은 재밌는 컨텐츠와 함께 많이 참석하셨을까요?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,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바이!